자, 첫 번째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음, 일, 이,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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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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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자연수 n을 n개씩 연속적으로 어, 나열한 수열이 있습니다. 이 수열에 대해서 제백 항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아, 지금 문제가 직접적으로 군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 요런 배열이 나오게 되면 같은 특성을 가지는 것들끼리 우리가 묶어주는데, 지금은 같은 숫자가 이렇게 개수가 하나씩 늘어가면서 배열이 되어 있다. 이게 특징이죠. 아, 그렇다면 우리는 직감적으로 이것을 일 군, 자, 요 녀석을 이 군, 자, 요 녀석을 삼 군이다. 이렇게 자, 묶어서 생각할 수가 있겠죠. 아, 그런데 첫 번째 물음은 제백 항을 구하라 라는 물음인데, 음, 이 백 항이 어느 군에 들어있느냐라는 것만 알면 돼요. 그러니까 일 군은 일이고 이 군은 두 개가 전부 다 이고 삼 군은 삼이니까 이것이 몇 군에 속해 있을까? 자, 이것이 몇 군의 몇 항이냐. 보통은 우리가 이제 어떤 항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배열된 숫자의 개수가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백 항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세가지고 백 번째 있는 수를 의미하는데, 그러면 당연히 나열된 숫자의 개수가 백 개겠죠. 이럴 때 도대체 몇 군의 몇 항이냐, 이 군이라고 하는 것만 결정을 지어주시면 지금 문제는 끝이 납니다. 사실은 군 내부에 있는 모든 숫자가, 모든 숫자가 다 같기 때문에 여타 다른 문제에서는 여기까지 파악을 해야 되겠지만 이 문제는 여기서 끝이겠다. 그럼 이걸 뭘 가지고 파악할 거냐? 군의 특성을 가지고 파악합니다. 일 군은 한 개, 이 군은 두 개, 삼 군은 세 개. 자, n군이면 n개가 들어있겠죠. 그럼 여러분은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죠. 쭉 가다가 여기에 n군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N, n이 n개가 있겠죠. n이 n개. 자, 백 번째 항이 에이 백이라는 요 백 번째 항이 여기에 들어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 군이 일 군이 하나, 이 군이 두 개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n 빼기 일 군까지를 정확하게 다 채웠을 때 일, 이, 삼, 점점점 해가지고 n 빼기 일까지를 모두 다 더해주게 되면, 그러면 n 빼기 일 군까지의 항의 개수가 나오게 되겠죠. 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점점 해서 n 빼기 일까지를 모두 더했습니다. 그것이 이 백이라고 하는 녀석보다 어떻겠느냐. 자, 이 앞에서 끊어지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수죠. 여기까지. 그럼 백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셌을 때 나오는 항의 개수가 됩니다. 이쪽에도 많겠죠. 그러면 자, 요렇게 요 합, 요것이 n 빼기 일 군까지의 항의 개수인데 그것이 백을 넘지는 못합니다. 자, 백이 더 크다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만족하는 음, 가장 큰 n을 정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분의 n, n 마이너스 일 요것이 백. 그래서 n, n 마이너스 일, 이백. 자, 그러면 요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큰 n은 얼마겠습니까? n이 한 십사, 십오면은 이백을 넘어갈 것 같고요. 어, n이 십사가 되면 십사 곱하기 십삼이니까 요건 이백보다 작아요. 예. 근데 n이 십오가 되면 십오 곱하기 십사인데 이게 계산해 보시면 이백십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 녀석은, 어, 요 녀석은 얘를 만족하지 못하니까 빼버리고 여기까지가 되겠죠. 자, n이 십사 결, 결정됐습니다. 자, 에이 백이라고 하는 요 백 번째 항은 몇 군의 원소입니까? 그럼 십사 군의 원소가 되겠습니다. 그럼 십사가 열네 개가 배열되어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따라서 어, 에이 백은 얼마니? 요것은 십사다. 자, 이게 답이죠. 자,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어, 군의 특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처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음, 그럼 첫 번째 항부터 어, 백 번째 항까지의 합은 어떻겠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까지를 모두 다 더하라. 음, 그렇죠. 다 더하면 되는데 일이 한 개, 이가 두 개, 삼이 세 개, 사가 네 개 있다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아, 백 번째 항은요, 이 중간에 껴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십사가 열네 개가 모두 다 더해지지는 않아요. 일부 잘려 나갑니다. 따라서 더해지는 그 숫자의 개수가 이 마지막에 있는 요 십사 군에서는 일부만 더해지기 때문에 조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십삼 군까지는 군에 들어있는 모든 수가 다 더해지는 거죠. 그건 같은 규칙을 가질 겁니다. 그러니까 음, 자, 백 항까지의 합을 한번 구해보세요. 자, 이 합을 구해봐라 이렇게 물었으니까 음, 백 항이라고 하는 것은 십사 군에 들어있고요. 음, 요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십사 곱하기 십삼이 얼마입니까? 십사 곱하기 십삼, 백팔십이, 이렇게 백팔십이 맞나요? 이렇게? 네. 자, 요거 계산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어, 우리가 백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했을 때 요거를 갖다가 일 군, 그 다음에 이 군 쭉 해가지고 십삼 군까지는 모두 다 더하는 거죠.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십사 군에서 일부 몇 개를 더해야 되는데 그게 몇 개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봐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일 군은 일이 한 개, 이 군은 이가 몇 개, 이가 두 개, 삼 군은 삼이 세 개, 그러니까 아, 삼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되죠. 그럼 어디까지 가요? 십삼 군까지는 십삼을 열세 개를 모두 다 더합니다. 자, 문제는 이 십사 군인데요. 십사 군은 십사가 열네 개가 다 더해지는 게 아니라 그랬죠. 몇 개가 더해지느냐? 자, 아까 계산한 거 백팔십이. 아, 요거 십삼 군까지 항의 개수. 얘를 먼저 한번 카운팅을 해보는데 얘는 이분의 십삼, 십사. 계산한 백팔십이를 집어넣으면 구십일. 자, 구십일 개입니다. 그럼 나머지 아홉 개. 이 마지막에 있는 것은 십사라는 숫자가 아홉 개 이렇게 더해지는 거다. 다 더해지는 게 아니고 잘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걸 여러분이 계산해 주시는데, 예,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 여러분이 아는 그 시그마 공식으로 처리하는 게 가능하고요. 요건 수작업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백 항까지의 합은 음, 자, 요 녀석은 여러분이 예, 시그마로 처리를 해주시게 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삼까지는 k제곱이라는 이런 형식으로 처리를 하시면 예, 답이 나올 거고요. 마지막에 십사 곱하기 구는 별도로 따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거 좀 귀찮죠? 자, 요건 여러분이 아는 공식대로 갑니다. 시그마 k제곱이면은 육분의 그 다음에 십삼, 십사, 그 다음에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이십구, 두 배에서 플러스 일 더하기, 자, 십사 곱하기 구니까 구, 일은 구, 구십에다가 삼십육이니까 백이십육. 자, 나머지 이제 계산을 여러분이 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 답이 구백사십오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 자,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면, 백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이 백 항이 몇 군에 들어있는가를 먼저 파악하셔야 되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군을 꽉 채워서 더하는 건 어디까지인가라는 걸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까지는 우리가 어떤 규칙이 있다는 걸 발견할 수가 있겠고요. 이것을 여러분이 이렇게 자, 수열의 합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러한 규칙이 아니라 다른 규칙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아는 게 이제 몇 가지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여러분이 그동안 배운 것 중에 이런 규칙들을 설명할 수 있는 식이 있을 거란 얘기죠. 자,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불규칙적인 거니까 이제 수작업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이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수열 아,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삼. 자, 이렇게 음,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물음은 이십구분의 십삼은 몇 항이냐? 자, 몇 항이냐? 이거 몇 개냐? 예, 개수를 묻는 문제다. 이렇게 본다 그랬죠? 그러면 이십구분의 십삼이라고 했는데 이런 배열의 특성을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자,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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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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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게 규칙이죠. 분모가 이인 것, 삼인 것, 사인 것 이렇게 끊어주시게 되면 아, 그 배열, 어, 군 안쪽에서 보게 된 배열의 규칙이 분자가 하나씩 증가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것은, 요것은 몇 군에 들어있을까요? 그럼 분모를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십삼을 딱 보는 순간에 아, 너는 열세 번째 항이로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은 어, 이십구 군의 십삼 항이다. 그러니까 개수 세기가 너무 좋죠. 스물아홉 번째 그룹의 열세 번째 항이니까 얘를 카운팅 하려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되냐는 거죠. 이십팔 군까지는 다 지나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십구, 스물아홉 번째 군에서는 열세 번째 들어있다. 그럼 거기까지 몇 개인지를 세면 되는데 일 군은 한 개, 이 군은 두 개, 자, 이십팔 군이면 스물여덟 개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열세 개를 더해주시면 바로 이 녀석까지 배열되어 있는 항의 개수를 다 센 거죠. 자, 그게 바로 몇 항이냐, 항의 번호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 아주 쉬운 거죠. 이분의 이십팔 곱하기 이십구 더하기 십삼. 자, 약분하면 십사 되겠죠? 자, 십사 곱하기 이십구 더하기 십삼을 하게 되면, 아, 요게 사백십구 항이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거 여러분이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 자, 첫 번째 문제는 이십구분의 십삼을 가르쳐주고 몇 항이냐 이렇게 물었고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아, 이백사십사 항은 어떤 수냐? 자, 몇 분의 몇이냐 이거죠. 얘는 누구냐 이겁니다. 이백사십사 항이라고 하는 것도 가다 보면 어떤 분수꼴일 텐데, 자, 몇 군에 있는지를 알아야 이 분모가 결정이 될 거고요.
그 군 중에서도 몇 번째 수인지를 알아야 이 분자가 결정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도대체 에이 이백사십사라고 하는 이 항은 몇 군의 몇 항인 것인가? 몇 군의 몇 항이냐? 얘를 여러분이 결정을 지어 주셔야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 여러분이 늘상 하는 게 n군에 들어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n을 찾아야 되겠죠. 얘부터 먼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자, 이백사십사 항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거 이백사십사 개가 배열되어 있다. 일 군 한 개, 이 군 두 개, 삼 군 세 개니까 네가 n군에 들어있다면 그러면 뭐가 어떻게 바뀌겠느냐. 자, 수의 배열이 쭉 돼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여기가 n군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에이 이백사십사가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 n 빼기 일 군과 n군 요 사이에서 딱 끊어줘가지고요. 여기까지 배열된 항의 개수와 그 다음에 여기까지 배열된 항의 개수가 누가 더 많아? 그럼 얘가 더 많은 거죠. 얘는 이백사십사 개고 얘는 그보다 좀 못 미쳐 있으니까 그보다 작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끊어주는 이유는 어, 군이라고 하는 것이 일정한 패턴으로 개수가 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특성을 이용을 할 거다. 지금은 일 군 한 개, 이 군 두 개, 삼 군 세 개니까 n 빼기 일 군까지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해가지고 n 빼기 일, 요만큼이 이제 여기까지의 토탈 개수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백사십사를 넘을 수 없다. 그런 다음에 요 식을 만족하는 가장 큰 n을 결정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산수죠. 이백사십사. 그래서 n, n 빼기 일, 사백팔십팔. 아, 이쯤 되면은 이거 완전 제곱수를 이용해 줘야 될 것 같은데, 음, 계산 한번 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이십오, 이십의 제곱이 사백이죠. 이십 제곱 사백이니까 조금 더 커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십오의 제곱은 육백이십오입니다. 많이 넘어가죠. 그죠? 그러니까 그 사이 어딘가에 이 조건을 만족하는 n이 있다는 겁니다. 자, n에다가 내가 이십이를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n에다가 이십이를 대입을 해보게 되면 이십이 곱하기 이십일이죠. 자, 이십이 곱하기 이십일을 하게 되면 스물둘, 그 다음에 사십사니까 아, 사백육십이가 나오네요. 네, 요것은 사백육십이. 음, 좀 작아요. n에다가 제가 이십삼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 그러면 어, 사십육에다가 다시 사십육이니까 아이고 이거 오백 넘어가네요. 예. 오백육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안 된다는 얘기죠. n이 이십이다. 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n이 이십이인 걸 내가 알았어요. 이십이 군에 들어있구나. 아, 결론. 우리가 원하는 요 에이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사 번째 항은 요것은 이십이 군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러면 분모는 이십이인 건 내가 알겠다. 자, 요건 이십이로 결정됐습니다. 그럼 그 중에, 그 중에 몇 번째입니까? 자, 이십일 군까지의 토탈 개수를 세야죠. 이십일 군까지의 토탈 개수를 세는데 이십일 군까지면은 일부터 이십일까지 합이 되니까 자, 여기 이십일 곱하기 이십이 이렇게 됩니다. 자, 요 계산 여러분이 아마 어, 한번 이렇게 쭉 요걸 거쳐주는 중, 중간에 보면 요걸 계산 한번 했을 거예요. 이걸 갖다 쓰시면 되죠. 그러니까 사백육십이를 나누기 이를 하니까 이백삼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백사십사 번째 항하고 이백삼십일 개. 자, 여기까지가 이백삼십일 개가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백사십사 번째까지는 열세 개가 비어있죠. 그럼 얘가 열세 번째, 십삼을 더해주면 얘가 만들어지니까 아, 너는 이백이십이 군의 열세 번째 항이구나. 자, 십삼. 그래서 네, 너는 값은 이십이 분의 십삼이라는 숫자일 것이다. 자, 군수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기본적인 패턴입니다. 이제 이 번 문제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이것도 여러분이 꼭 복습을 해가지고 시간 내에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쓰여진 수의 총합을 구하라. 아, 이렇게 그 배열 자체가 이제 한 줄로 배열된 게 아니고요. 예, 끊어가면서 이제 단으로 배열되어 있는 형태가 있는데 자연스럽게 그러면 얘가 일 군이 되는 거예요. 요게 일 군, 요게 이 군, 이렇게 삼 군. 그리고 규칙을 한번 파악을 해보세요. 이렇게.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나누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 군, 이 군, 삼 군 이렇게. 아, 그거는 이제 뭐 본인의 문제 푸는 취향인데, 보통은 군이 진행이 되면서 개수가 군에 맞춰서 하나씩 늘어가는 게 좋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잡는 게 보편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일 군, 이 군, 삼 군이니까 규칙을 잘 보세요. 자, 요게 일 군, 얘가 이 군, 요게 삼 군 이렇게 가면 이게 몇 군이냐는 거죠, 이게. 근데 가끔가다 생각하기 싫은 사람들은 그냥 보면서 그냥 육 군 그래버려요. 미련한 거죠. 삼 군이잖아요. 이의 제곱. 이 군이잖아요. 이의 일 제곱. 그러니까 이게 육 제곱이니까 몇 군이겠습니까, 이게? 당연히 이게 칠 군이에요, 칠 군. 일곱 번째 그룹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 숫자만 띡 보고서 그냥 육 군 이래버리면 바보 되는 겁니다. 수열은 규칙을 파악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걸 다 더하는데 지금은 칠 군까지밖에 없으니까 그냥 나 일일이 다 할래 라는 것도 물론 가능하겠죠.
어, 그런데 이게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어, n 그래버리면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이게 못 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얘를 갖다 세는 방법은 뭐냐 하면 이걸 지금 다 더하려고 그래요. 그럼 우리는 칠 군까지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자, 칠 군까지야. 그런데 우리가 배운 어, 군수열의 합을 구하는 문제 중에서 자, 이런 게 있었죠. n군까지의 총합을 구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n군까지의 총합을 구하는 문제는 아, 이렇게 했었어요. 자, K군의 합을 여러분이 계산을 일반적으로 K군이라고 잡아놓고서 얘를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시그마를 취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원하는 위치까지. 그러니까 n군이니까 n까지. K군의 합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산을 한 다음에 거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일 군의 합, 이를 집어넣으면 이 군의 합이니까 그거 두 개를 더하면 이 군까지의 합이 되고요. 일 넣고 이 넣고 삼까지를 더하게 되면 삼 군까지 합이 돼요. 그럼 n군까지의 총합은 바로 이 K군의 합에다가 시그마를 일부터 n까지 취해주면 되겠다. 그럼 이 문제는 K군의 합을 구한 다음에 일부터 칠까지로 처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 K군의 합을 구하는 게 이게 좀 문제겠죠? 음, K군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이 중간에 K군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럼 뭘로 시작해서 뭘로 끝나겠느냐? 자, K군의 생김새는 이쪽에 씁시다. 이에, 자, 몇 승으로 출발하나요? 이에 몇 승? K군이니까, 자, 삼 군이면 이의 제곱이죠. 그죠? K군이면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의 K제곱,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자, 이렇게 가다가 맨 마지막은 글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일 군은 한 개, 이 군은 두 개, 삼 군은 세 개니까 이게 몇 개가 더해지는 거냐면 K 개가 배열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다 더해야죠. 그래야 K군의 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지수가 하나씩 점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무슨 수열이냐 하면 어, 여기서 넘어갈 때 이를 한 번씩 곱해 나가는 이건 등비 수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등비 수열이다. 자, 따라서 이 K군의 합을 구하는 건 등비 수열의 합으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K군의 합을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등비수열 합공식에 의하면 공비 빼기 일, 자, 분의 초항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괄호 쳐주고, 자, 여기에 공비에 몇 개? K개죠. K개. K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요거는 일이니까 이제 생략해 버리시면 되고, 음, 이의 k 빼기 일 제곱 곱하기 이의 k제곱 하니까 음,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이의 k 빼기 일 제곱. 요게 이제 바로 k분의 합인 거죠. 따라서 우리가 칠 군까지의 예, 숫자들의 총합을 계산하겠다라고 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칠까지 요걸 갖다 여러분이 써주시면 됩니다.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자, 그리고 시그마는 이 더하기 빼기에 따라 분할 가능한데 요런 형태는 요것은 이제, 이제 앞에서 뭘 구했던 간에 합을 구했건 일반항을 구했건 다 잊어버리시고요. 시그마 계산에만 여러분이 초점을 맞춰주신다면 요런 형식이면 요건 지수꼴이니까 요건 등비죠, 등비. 얘도 등비입니다. 요것은 공비가 사, 요것은 공비가 이. 초항은 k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요게 이, 요거는 일 이렇습니다. 둘을 따로따로 처리하시면 되죠. 시그마 k는 일부터 칠까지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칠까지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얘를 처리를 하시면 사 빼기 일분의 초항은 요가 이였죠. 그죠? 사의 칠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빼기 일분의 요건 초항이 일이었습니다. 이의 칠 제곱 마이너스 일. 자, 나머지 이제 잔 계산을 해보시면 아래쪽에 있는 보기, 예, 답이 나올 겁니다. 어, 답이 아마 이 번이 나온다고 하니까 요것도 여러분이 마무리를 한번 어, 지어주도록 하시고요. 음, 자, 군수열에 관한 그 좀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가 쭉 풀어봤는데, 어, 군수열은 여러분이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예, 문제 푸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엽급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